자, 2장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하늘 사상과 범신론적 세계관. 이제 하늘 사상이라고 하는 건 하늘, 천을 이제 뭐 중시 여기는 관점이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범신론적, 그거는 유일신적 세계관과는 차이를 두는 특징이 있다라는 관점이겠습니다. 첫 번째 챕터, 하늘 숭배의 기원. 중국의 사상의 기초가 된 하늘 사상. 그래서 천신을 섬겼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신을 섬겼고, 오늘날 이제 용어에도 남아 있는데 상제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옥황상제로 많이 알고 있는데 상제라고 하는 어떤 종교에 대한 이제 뭐 종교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근데 이 책에서는 하늘 숭배의 유목민 기원설이라는 주장을 합니다. 하늘을 왜 섬겼을까? 이 관점은요, 사실 오늘날 고고학적 연구에서 접근을 할 때 좀 여러 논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논문을 찾아봤는데 좀 어려워요. 일단은 요 챕터를 읽고 제가 이제 이해하고 있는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늘 숭배 유목민 기원설, 그 챕터 세 번째 문단입니다. 유목민 기원설이라는 것으로 해설하지만 그 기원설의 난점이 있는데, 기원전 11세기까지 계속된 은왕조의 유적에서 발굴된 대량의 귀갑. 귀갑은 거북이 등껍질과 그리고 소의 넓적다리 뼈에 새겼던 갑골문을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새겨진 문자에는 하늘에 제사하는 것을 기록한 것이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다. 다만 최고 신으로는 천 대신에 제라는 문자가 자주 나타난다. 이 제를 후세에 말하는 의미의 천제 혹은 상제에 해당하는 것이라 보아도 좋은지는 의문이 많이 남아있다. 오히려 부족의 조상신이라 볼 수 있는 가능성 쪽이 높다. 만일 그렇다면 은왕조 시대에는 아직 하늘 숭배가 성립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쭉 내려와서 주대에 와서 비로소 천, 즉 하늘 숭배가 확립되었다.
도식적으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주 간단하게 앞에서 은나라, 이건 곧 상나라라고 했었죠. 그것과 주나라, 이 두 나라가 이제 하은주에서 중요한 나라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은나라는 제를 섬겼다라고 하는 주장들이 있습니다. 제는 상제제, 즉 어떤 우리가 이제 황제할 때도 이 제자를 쓰긴 하는데요. 통치자를 이야기하는 거고, 도식적으로는 이것이 은나라 사람들의 조상신 혹은 부족신이 아니었겠느냐라고 하는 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은나라는 그런 면에서 보면 일종의 샤머니즘적 혹은 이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이 왕족이었던 그런 신정국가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주나라가 은나라를 무너뜨리면서 천이라고 하는 새로운 주제를 끌고 왔다라고 보통 도식적으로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즉 하늘이라고 하는 새로운 숭배 대상을 가지고 와야 자신들이 어떤 통치 행위가 이전과는 다른 어떤 정당성을 갖게 되므로 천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들어왔고, 이 책에서는 이 주나라 사람들이 서북부 유목민족이 아니겠느냐라고 추측합니다. 그래서 서북부 유목민족의 사유가 하늘신앙이 들어오고, 요게 이제 뭐 부족신, 조상신과 결합되면서 중국에 있는 어떤 하늘 숭배의 어떤 특징을 만들어 않겠느냐 이야기할 수 있겠죠. 후대에는 천과 제가 섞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이라고 하면 상제, 뭐 하늘에 있는 어떤 이제 유일신을 이야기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 인격신을 이야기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고, 그렇죠. 이 주제가 왜 복잡하냐면, 이제 우리가 하늘이라고 할 때 이제 하늘을 어떤 사람들은 이게 인격천이라는 표현을 써요. 하늘이 인격을 가지고 있어서 하늘이 무언가를 사람에게 한다고요. 우리가 표현할 때는 막 하늘도 무심하시지 할 때 하늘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자연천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또 하늘은 어떤 사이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사이클이 사시, 사계절이고, 그거를 더 세밀하게 구분한 게 24절기고, 그런 사이클로 돌아가는 춘하추동, 그리고 뭐 이거가 나중에 오행관과 같은 것들이랑 연관되면서 아주 자연스러운 그리고 합리적인 사이클을 갖고 있는 자연천으로서의 하늘이 있고, 인격천이라고 하는 것과 이제 주재지천이라는 표현을 또 나누게 다루는 사람도 있는데요. 하늘이 직접 사람에게 어떤 걸 할 뿐만 아니라 공과에 따라서 <laughs> 사람들의 뭔가 처벌을 내리거나 하고, 그래서 이 인격을 갖고 있는 약간 이게 겹치긴 하는데 천명이라고 하는 걸 누구에게 부여하잖아요. 그러한 하늘도 있다라고 나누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은 이걸 조금 도식적으로 이 막 섞여져 있어서 이게 좀 되게 이 고대 세상을 연구할 때 되게 힘든데요. 일단은 인격천에서 비인격적 존재로 전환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늘의 비인격화와 범신론적 연속적 세계관. 그래서 이 사람의 주장만 그냥 따라간다면 원래 유목민족의 하늘은 유일신적 하늘이었는데, 보통 그게 이제 더 넓게 보면 히브리의, 즉 오늘날 그리스도교의 연원이 되는 아브라함 종교의 특징이죠. 그런 어떤 인격적이고 유일신적 하늘이 중국에 들어오면서 그 하늘이 비인격화되고, 그러니까 비인격화된다는 건 자연적 의미가 더 강해진다는 거겠죠. 그리고 또한 범신론적, 인간의 마음에도 있고 사물에도 있고 이런 식의 하늘로 전환된다라고 합니다. 36페이지인데요. 요 챕터 두 번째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 시대가 내려감에 따라 천신의 활동 기회가 적어지고 활발하지 않게 되어가면서 인격신의 요소가 점차 희박해지게 되었다. 여기에는 갖가지 이유를 생각할 수 있는데 주 왕조의 지배가 전체적으로 안정되어 있었던 데에 기인한 것으로 생각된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하늘에게 계속 빌거나 그래야 되는데 그럴 일이 없으니 비인격화가 된 게 아니겠느냐. 쭉 내려와서 어쨌든 하늘이 인격신의 성격을 잃고 점차 비인격적인 존재로 변화해 갔던 것은 명백한 사실이다. 이 경향은 공자가 나타난 기원전 6세기부터 기원전 5세기의 시대에는 이미 명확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 쭉 내려와서 결국 하늘은 사계절의 순환이나 만물의 생성 속에 있는 법칙 자체이며 다름 아닌 도 자체이다. 바꿔 말하면 인격적 존재는 아니고 도나 리라는 로고스적 존재인 것이다. 그래서 구조를 보면 이런 거죠. 인격신에서 비인격 신으로, 그리고 뭔가 인간을 초월한 주재적 능력에서 합리적 법칙으로. 그래서 중국 전통에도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주 쉽게 말하면 중국 전통에도 기독교 신앙 같은 데 보이는 하느님이 있었는데 그게 나중에는 인격이라고 하는 것도 사라지고, 그리고 뭔가 주재라고 하면 이건 이제 그리스도교 신앙에서는 그거죠. 뭐죠? 이렇게 막 이상한 일이 생기는 걸 기적. 이게 아니라 합리적 법칙을 하는 하늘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것이 나중에는 점점 강해져서 이것을 이 사람은 범신론적, 즉 신이라고 하는 하늘의 속성을 하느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모두가 가지고 있는 그 표현이 천성이라는 표현이죠, 이 책에서는. 그리고 또 더 나아가면 연속적이다. 뭐 이 연속적이라는 게 강조되면 우리나라 철학사 서술 같은 경우는 뭐 인내천 이런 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인간이 곧 하늘이다. 그래서 뭐 연속적이라고 할 때 이 사람은 요 얘기를 하지 않지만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 천지인 사상. 하늘과 땅과 사람이 같이 움직이는. 그래서 뭐 그런 거죠. 서구에서는 신이라고 하는 거고 혹은 신성이 독점하는 거잖아요, 신이요. 그러나 동양에서는 그걸 독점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범신론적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고, 인간과 신이 혹은 인간과 어떤 신적 존재가 완벽하게 구분되어 있다는 게 서양 철학의 특징이라면 동양 철학은 이것들이 같이 연속적으로 이어져 있다는 점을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점을 강조하는 건 도교적, 불교적, 혹은 도가적, 불가적 성찰에 더 많이 이 사람이 집중하기 때문에 이런 점을 강조하지 않는다 싶네요. 그래서 다음 챕터 넘어가면 제 책에서는 39페이지인데 유신론에서 범신론적 세계관으로 중간 저 뒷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범신론 세계관에는 신, 인간, 자연 3자가 연속적 관계에 있다. 쭉 내려오면 인간의 천성이고 천성이란 것은 다름 아니라 인간의 내재하는 하늘이다.
그 왕조에서 왕이 천명을 받았다는 게 인격화된 건가 비인격화된 건가, 이게 이제 사실 논쟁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인격화되었다라고는 보통 많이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인격화되었다라고 하는 게 뒤에도 계속 쓰잖아요. 이 천명을 받았다는 게. 그러니까 서경이란 텍스트가 있습니다. 서경이란 텍스트는 은나라에서 주나라로 넘어갈 때 하는 이야기인데, 그때 자기네들이 하늘의 명을 받아서 은나라를 무너뜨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럼 이때는 이 명이라는 게 명령한다라는 거 느껴져요. 의미가. 근데 뒤에 쭉 오면 다 그 얘기를 하거든요. 왕조 바뀔 때마다. 그러면 이제 맹자 같은 책인 그래요. 하늘이 명하여서 임금이 바뀌었다라고. 제자가 묻습니다. 그럼 하늘은 어떻게 말하는 거냐? 백성들의 마음으로 보여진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초기에는 분명히 인격적인 어떤 하늘로서 막 느낌이 있는데, 이게 주나라 거치고, 주나라 초기에는 그랬는데 도식적으로 보면 주나라가 무너지면서 춘추전국 시기를 거치면서 인격적 부분들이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도식적으로 보면 춘추전국 시대 말기에 법칙으로서의 하늘 정도 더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왕조 교체를 이야기할 때 하늘은 그냥 다 주장하는 하늘입니다. 이때 하늘은 인격적인 느낌이 거의 안 들죠. 천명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뭐 근데 모르겠어요. 과연 이게 맞는 도식인지는 모르겠는데 도식적으로는 보통 그렇게 얘기합니다. 초기 주나라 초기에 인격적 하늘의 인격성이 지워지기 시작을 했다. 그럼 이거 왜 지워졌느냐? 이게 이제 문제인데, 어떤 사람들은 주나라 통치의 느슨함, 그러니까 주나라가 중간에 무너지잖아요. 그걸 들기도 하고, 아니면 공자 같은 사람들의 현세적이며 합리적 사상의 출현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네, 좀 복잡해요. 네, 천에 대해 해석이 달라지는 거에 따라서 천명에 대해 해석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천명은 1차적으로는 천명은 왕조의 교체기에 등장했던 표현이에요. 근데 이게 이후에 가면 천명이 개인이 감당해야 되는 사명이라고 하는 표현도 생깁니다. 그쵸? 천명에 따라서 더 나아가면 개인의 바꿀 수 없는 운명이라고 하는 의미도 들어요. 그죠? 천명이다. 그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하늘의 이미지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는 거죠. 근데 그럼 우리 그냥 뭐 운명이라고 그냥 생각하면 되지 않느냐고 하지만, 이 개념의 뿌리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격적인 어떤 느낌들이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천명이라고 할 때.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거는 저도 조금 찾아보려고 했는데 많이 찾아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연속적 세계관 넘어가 볼게요. 연속적 세계관을 강조할 때 이 연속적 세계관에서 나오는 중요한 용어가 일기라는 표현입니다. 네. 즉 일기, 하나의 기운으로서 존재한다 라는 거죠. 이거는 나중에 기라고 하는 사유가 등장하면서 어떤 식으로, 아이고 타이핑이 힘듭니다, 한자가. 어떤 식으로 되는지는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 하늘도 땅도 사람도 다 기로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그것이 대립보다는 융합이 우선이다. 요거는 서양의 철학, 기독교적 유신론의, 유신론은 유일신론이란 뜻이죠. 그것과의 차이를 강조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대립관계가 없다라고 <laughs> 이야기하는데, 근데 이게 항상 이게 이제 저는 이제 뭐 비판적 관점에서 보면 동양의 대립이 없는 게 아닙니다. 남녀의 대립이 있고요, 하늘과 땅의 대립이 있고요, 음양의 대립이 있고요. 물론 뭐 음양론이라든가 이런 데 가면 상호 포괄한다는 면에서 서양의 그런 분절, 단절과는 좀 다르긴 하지만 하여튼 그런 면에서 육체와 욕망을 구분하지 않는다. 영혼과 내면, 선과 악을 크게 구분하지 않는다. 이거는 뭐 그렇구나 라는 정도로 들어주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쭉 넘어와서 뭐 이상과 현실에도 단절이 없고, 그런 면에서 앞에 이야기했던 논리적 분석에 서투른 것도 연속적 세계관과도 영향이 있다. 42페이지 요 챕터 맨 마지막 밑에서 두 번째 단락 읽어보겠습니다. 중국인이 논리적 분석에 서투르고 체험적 직관을 중시한다는 것도 역시 이 연속적 세계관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논리적 사고라는 것은 앞에서도 서술했듯이 분석, 이해, 판단이라는 말이 보여주는 대로 전체가 하나인 것을 분해해 대립관계를 만들어내고 또다시 이것을 종합하는 데서 성립한다. 비유해서 말하면 인간을 머리, 몸통, 수족으로 분해하고 이들을 모은 것이 인간이라는 것이 논리적 사고이다. 이 사고법의 결점은 살아있는 것을 죽여버리는 것이다. 이에 비해서 체험적 직관은 살아있는 것 전체를 그대로 파악하는 것을 특징으로 한다. 그것은 대립보다도 융합을 앞세우는 입장이며 연속적 세계관에서 발생한 사고법이라고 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동양인들이 갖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 그거죠. 네. 범주를 잘 못 만듭니다. 서양은 이제 잘 나누고 잘 묶고 이런 걸 하는데 <laughs> 동양인들이 그게 잘 안 되죠. 언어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실제로 옛날 텍스트를 읽을 때 두루뭉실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그냥 이건 철학적 접근해서 생각을 해보면 재밌는 게 이거 있습니다. 천성이라는 표현 앞에 했었잖아요. 천성을 이야기할 때 보통은 후대 유학자는 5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덕성을. 인의 예지신을 이야기합니다. 5가지. 근데 요걸 또 4가지로 줄일 수 있어요. 인의 예지라고도 얘기합니다. 5가지도 충분하지만 4가지도 돼. 근데 맹자는 이걸 또 2가지로만 얘기했죠. 인의라고. 근데 이걸 또 하나로 얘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인. 하나가 다섯을 이야기하고 넷이 다섯을 이야기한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을 쓰는 건 이런 식으로 구분하고 범주화하는 것을 잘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거 이야기하면 재밌지 않습니까? 천지라는 표현은 하늘과 땅을 이야기한 건지 아니면 하늘이라고 하는 말에 포함되어 있는 우주 전체를 이야기한 건지 사실 다 함께 써요. 하늘과 땅을 개별해서 쓰지만 모든 걸 다 포괄하는 표현도 쓰고 막 그렇습니다. 자, 그래 연속적 사고 안에서 천성과 천명, 요게 이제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복잡하긴 합니다. 천성, 인간 속에 깃든 하늘, 즉 하늘의 어떤 속성이 인간에 들어있고 요게 다르게 말하면 성선설입니다. 인간은 하늘, 즉 우주적 어떤 뭐 본성하고 같이 있다. 그래서 이 성이 자연도 서양에서도 그런데 자연 이코로 본성이고요. 영어로는 네이처죠. 이게. 근데 이게 나중에 되면 성선설을 파괴하는 표현으로 쓰입니다. 왜냐하면 자연은 선하다 악하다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천성은 성선설 구조에서 많이 이야기되지만 이제 동양 철학 안에서는 중국 철학 안에서는 성무선악설의 근거로도 사용해요.
이건 나중에 이런 주제는 다루고요. 그래서 뭐 천성, 그냥 개념으로만 따지면 천성, 본성, 성품, 천리, 뭐 이게 나중에 이제 도덕이라는 표현을 이제 오늘날 쓸 텐데요. 다 똑같은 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 세계에서. 천명, 이거를 이 사람은 인간을 외부에서 제약하는 운명. 이건 앞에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저 후대 개념들로 발전한 거를 일단 설명한다고 할 수 있겠죠. 운명적인 어떤 제한으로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쭉 넘어와서 인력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천인이 대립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조 안에서는. 하늘이 하는 일이 있고 사람이 하는 일이 있다. 그래서 이 운명적인 표현으로 천명이라는 표현도 사용됩니다. 이 챕터 맨 마지막을 읽어보겠습니다. 인간은 내면은 천성으로 구성되고 외면은 천명의 규제를 받는다. 성과 명이라는 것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으므로 여기에 성명이란 숙어가 생겨난다. 후세에 널리 사용된 생명이란 단어는 이 성명으로부터 전화된 것이다. 성명이란 다름이 아니라 내외 양면에서 하늘에 의해 구성된 인간 존재를 가리키는 것이다. 이 성명을 설명한 텍스트가 중용이란 텍스트입니다. 나중에 읽어보시면 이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운명과 사명. 근데 천명도 두 가지로 나눈다. 운명, 우리를 제약하는 것과 우리가 실행해야 되는 것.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철학사 쪽으로 쭉 보면 이제 이 뒤에 있는 범신론적 세계관에서 쭉 어떤 발전된 어떤 서술이라고 볼 수 있죠. 즉 하늘이 원래는 숭배했지만 그것이 비인격화되면서 나아가 그것이 인간에 깃들고, 그러나 그것이 주재적이거나 인격적인 요소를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인간을 제약하기도 하나 또한 인간에게 사명을 주기도 하는 그런 식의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